트위터를 인수한 테슬라 최고 경영자 일론 머스크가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트위터 계정 영구 정지를 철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는 트위터 계정 영구 정지가 철회되더라도 다시 이용할 계획이 없다고 밝혔지만 여전히 트럼프의 복귀를 기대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트위터 계정은 일육 의회 난입 사건 등 폭력 행위를 선동했다는 사유로 영구 정지됐습니다. 세계적인 소셜미디어 트위터를 인수한 테슬라의 최고 경영자 일론 머스크는 십 일 파이낸셜 타임즈가 주최하는 Future of the Car 컨퍼런스 연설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의 트위터 계정에 대한 영구정지 결정을 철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머스크는 그동안 트위터를 자유로운 공개 토론장으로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번 연설에서도 트럼프 전 대통령의 트위터 계정을 영구정지시킨 건 트럼프의 목소리를 잠재우지 못했으며 오히려 정치적 보수 세력 사이에서 그의 견해만 증폭시켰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트위터의 조치가 도덕적으로 잘못됐으며 완전히 바보 같은 결정이었다고 덧붙였습니다. 머스크는 사백사십억 달러 규모를 투자해 트위터 인수 거래를 성사시켰습니다. 이후 트위터 콘텐츠 규제를 비판하며 표현의 자유가 보장되는 플랫폼이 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다만 트럼프 전 대통령은 머스크의 이번 트위터 인수와 관련한 인터뷰에서 트위터 계정이 복구되더라도 자신이 만든 에스엔에스, 트루스 소셜을 이용하겠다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계정이 정지된 이후에도 정치인들과 언론인들의 트윗을 프린트해 읽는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트럼프의 트위터 복귀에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